다른 선생님들이 보실 때는 아, 이 선생님이 업무를 잘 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를 어떻게 보면 판가름하는 하나의 또 기준이 돼요. 정말 웃기지만. 안녕하세요. 옆 반 남교사 조선생입니다. 오늘은 선생님들과 함께 교무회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교무회의의 뭐 전체적인 뭐 진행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교무회의에서 내가 무엇인가를 안내해야 될 때, 그 다음에 연수를 해야 될 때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무회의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좀 본격적인 내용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교무회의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과정이라든지 학사 일정에 관한 모든 교직원 간 회의를 교무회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종류는 뭐 두세 명이서 하는 간단한 수준의 업무 협의가 될 수도 있고, 동학년 전체가 모여서 하는 동학년 협의, 그다음 부서 전체가 모여서 하는 업무 부서별 협의, 전체 교직원이 모이는 전체 교직원 협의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들도 아시겠지만 요즘은 교무회의라는 표현보다는 협의회라는 표현을 조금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학교마다 이거는 좀 다른 부분이니까 선생님들이 근무하시는 학교의 상황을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의의 운영 방식은 좀 대중이 없어요. 전체 교직원 회의 같은 경우만 좀 어느 정도 정해진 틀이 있고, 나머지 회의 같은 경우는 되는 대로 협의회를 하는 거다 보니까는 뭐 정해진 틀이라는 건 없습니다. 전체 교직원 회의만 좀 보면은 일단은 교무부장님이 거의 사회를 보시죠. 그러면서 이제 중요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그다음에 부장님들 또는 부서별 계에서 이제 필요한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하기도 합니다. 뭐 연수를 진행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건의사항 같은 거 받고, 그다음에 교감 선생님 말씀 듣고, 그다음에 교장 선생님께서 마무리 말씀 하시는 걸로 해서 회의가 진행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교직원 회의 같은 경우는 특이사항을 조금 보면 다른 회사라든지 조직에 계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회의의 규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선생님들께서 말씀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회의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그냥 조용히 앉아 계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어느 조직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경청하는 태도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뭐 나서서 발언을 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다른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말씀을 좀 잘 듣고, 그다음에 숙지할 내용에 대해서는 좀 바로바로 그때그때 숙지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아시겠지만 뭐 마지막에 질문 있으신 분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잘 안 하셔요. 왜냐하면 이 내가 질문을 하게 되면 이 회의 시간이 길어진다라는 걸 선생님들도 다 아시기 때문에 정말로 질문이 있는 경우에는 내선 전화를 드린다든지 아니면 뭐 메신저를 쏜다든지 그런 식으로 질문을 드립니다. 그래서 회의에는 뭐 질문이 뭐 크게 나오진 않아요. 요건 학교마다 차이는 있는데 제가 있었던 학교들도 보면은 어떤 학교는 굉장히 활발하게 회의가 진행되는 학교들도 있고요. 약간 소극적인 분위기에서 그냥 조용하게 회의가 진행되는 학교도 있습니다. 선생님들 학교의 상황을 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직원 회의 같은 경우는 이제 많으신 분들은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 업무의 범위가 넓은 경우에 이제 회의가 많은 경우가 있어요. 업무의 범위가 넓다라는 거는 걸쳐 있는 부서들이 많은 거예요. 내 업무가. 그러다 보면은 이제 회의를 좀 자주 진행을 해야 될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업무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또 회의가 많습니다. 왜냐면 업무에 따라서 또 회의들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소속되어 있는 부서가 많을수록, 제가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선생님들은 학년에도 소속되어 있고 업무 부서에도 소속이 되어 있거든요. 여러 군데에 좀 발을 담그고 계신 분들은 이제 회의가 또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 내내 정말 다 다른 주제로 회의를 진행했던 적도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가슴이 아픈 그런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그냥 단순히 회의에 참여하기만 하면은 뭐 크게 문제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어떤 선생님께서도 답글을 달아주셨는데 내가 회의에서 이야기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뭐 어떤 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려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연수를 해드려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내가 만약에 어떤 사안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연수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일단 선생님들께서 안내 자료나 연수 자료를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가급적이면 내용을 좀 요약을 해서 원페이지로 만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얘기를 제가 왜 드리냐면 교육청이라든지 교육지원청에서 필수적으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해라 또는 연수를 해라 이렇게 해서 내려와요. 그러면 이제 안내 자료, 연수 자료가 같이 내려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 내용이 뭐 짧으면 상관이 없는데 긴 경우가 많아요. 뭐 서너 페이지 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뭐 때에 따라서 뭐 열 페이지, 이십 페이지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선생님이 정말 필요한 부분만 좀 요약을 하셔서 원 페이지로 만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료를. 근데 이제 일단 스텝을 요구하는 것들이 있어요. 단계를 밟아야 되는 과정들이 있는 그런 안내사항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안내를 정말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시는 게 좋아요. 다른 사항도 마찬가지겠지만 두루뭉실하게 안내를 하게 됐을 경우에는 나중에 선생님이 계속 질문만 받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을 아예 애초에 차단한다는 의미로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정말 이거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있게끔, 학교에서 근무를 하지 않는 그런 뭐 중고등학생 또는 뭐 학부모님들이 보셔도 다 이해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안내 자료를 만드셔서 이제 배부를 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단계가 필요한 업무뿐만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업무를 안내해 드릴 때는 이런 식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무리 경력이 이십 년 차, 삼십 년 차 되신 선배님들도 내 업무가 아니고 내가 맡아본 업무가 아니면 다른 업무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하면 잘 몰라요. 저도 업무를 많이 해본 사람이지만 모든 업무를 해본 건 아니거든요. 새로운 업무에 대해서는 제가 뭐 물어볼 것도 있고, 그리고 아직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라도 일단 안내 자료를 보기 좋게 원페이지로 컨트롤 씨브이 하지 마시고 만드셔가지고 안내자료 먼저 배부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께서 이제 발제를 하시는 게, 그 발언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안내자료를 배부해드리는 타이밍은 뭐 아시겠지만 회의 시작 전에 다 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시간을 아낄 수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그 부분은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선생님이 안내하고자 하는 내용이나 연수를 하고자 하는 내용에서는 백 퍼센트 숙지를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 숙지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뭐 다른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내가 만약에 이 업무에 대해서 질문을 한다면 뭐를 질문할지를 좀 생각을 하시면서 숙지를 하시는 게 필요해요. 그냥 무작정 그냥 내용을 외우는 게 아니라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사람들이 뭘 물어볼지를 판단을 하시면서 내용을 숙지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좀 내용 숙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청이나 지원청 공문에 의한 이제 안내의 경우에는 이 첨부 문서가 와요. 매뉴얼로. 그 문서들을 좀 여러 번 돌려보시면서 숙지를 하시는 게 필요하고, 교육지원청이나 교육청에서 하달을 한 안내사항이 아니라 우리 학교만이 하고 있는 뭐 행사를 진행한다든지 또는 어떤 뭐 교육과정을 운영한다는데 선생님들의 협의가 필요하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설령 모르고 있다고 해도 전문가가 돼야 돼요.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 작년이나 재작년 또는 뭐 많게는 삼 년 전 정도까지 이 행사를 어떻게 진행을 했고 이 교육과정을 어떻게 추진을 했는지 좀 공문을 좀 찾아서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케이에듀파인에는 아마 안 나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케이에듀파인 전에 있는 업무관리 시스템 들어가셔가지고 문서 등록대장 뒤지면 나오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님들께서 꼭 확인을 하시고 백 퍼센트 숙지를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회의에 들어가시기 전에 필요한 경우에 따라서는 관련자들과 우선적으로 협의를 하시고 협의된 내용을 회의에서 말씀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필수 안내 또는 연수에 대해서는 선생님들께서 그 안내를 하겠다, 연수를 하겠다라는 거에 대한 계획을 여러분이 내부 결재를 받아놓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감사가 오거나 또는 교육청에서 점검이 나왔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했냐 안 했냐를 판가름을 하는 기준이 여러분이 내부 결재를 받았냐 안 받았냐거든요. 정말 교육청에서 필수로 이거 연수하세요, 안내하세요 이렇게 나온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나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 어떤 자료를 가지고 연수하겠다, 안내하겠다라고 내부 결재를 받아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꼭 이 부분은 선생님들께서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작년에 안 했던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흘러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작년에 안 했으니까 나도 하지 말아야지. 귀찮으니까. 이거 솔직히 내부 결재 받는데 오 분, 십 분이면 받잖아요. 물론 결재 받는 데는 시간이 걸리지만 내가 기한을 하는 데는 시간이 얼마 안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귀찮으시더라도 내부 결재를 꼭 좀 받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라도 감사 때라든지 아니면 지도 점검이 나왔을 때 여러분이 화를 입으시는 걸 막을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선생님들께서 무엇인가를 회의 때 말씀을 하셔야 될 때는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어디 어디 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는 어디 어디 부서 무슨 무슨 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바로 설명 들어가시면 돼요. 자료만 쳐다보면서 설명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선생님들도 회의라는 걸 많이 참석을 해보셨을 거고 학생들이 발표할 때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또 여러분이 대학교 다닐 때 조별과제 발표하는 걸 들어봐서도 알겠지만 단순하게 프린트 자료를 읽기만 하는 거는 전혀 청중을 집중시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이 문어체로 되어 있는 부분을 구어체로 바꿔가지고 이해하기 쉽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선생님들이 다른 짓을, 다른 짓? 다른 행동을 하고 있다가도 여러분이 그 말씀하시는 내용을 잘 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이 부분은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업무를 몇 년 동안 해가지고 정말 달인이 돼 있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좀 체크를 하고 가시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한테 안내 자료가 나갈 때 그 안내 자료를 보면서 거의 설명을 하시거든요. 그럴 때도 내가 이 부분은 강조를 해야 되겠다, 또는 이 부분에서는 이런 부연 설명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그 안내 자료에다 좀 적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하시면 선생님들께서 좀 더 깔끔하게 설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설명을 잘했냐 못했냐 이거 문제를 떠나서 다른 선생님들이 보실 때는 아, 이 선생님이 업무를 잘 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를 어떻게 보면 판가름하는 하나의 또 기준이 돼요. 정말 웃기지만 선생님들께서 좀 약간 성심성의껏 어떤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할 때는 해주시는 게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감 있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말이 좀 이렇게 꼬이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다시 설명하시면 돼요. 그냥 자신감 있게, 어차피 다 가족들이에요. 교육 가족들. 그러니까 편안하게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안내가 전부 다 끝나시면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라고 한 번씩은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또 물어보셔도 선생님들께서 거의 대부분 질문 안 하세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질문하면 회의 시간이 길어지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그걸 아십니다. 그래서 질문이 있으신 경우에는 아마 나중에 따로 인터폰이라든지 쿨메신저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질문을 하시니까 그래도 질문 있으시냐고 한 번씩은 물어보시고요. 그다음에 없으시면 나중에 메신저나 인터폰으로 질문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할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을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무엇인가를 안내를 하실 때, 그 다음에 연수를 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역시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고 주제 추천도 받고 있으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욱 나은 교육 관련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옆 반 남교사 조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